누구세요? 메리요! <laughs> 메리예요! 메리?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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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누구세요? 크리스마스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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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이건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반반 액괴섞기 빨간색 반, 초록색 반 준비해봤어요.
열어볼게요. 첫 번째는 프리미엄 산딸기 슬라임이에요. 정말 이번에 빨간색, 초록색을 구하느라 너무 힘들었는데요. 아니, 시작부터 이런 말 왜 하냐고요? 다 너무 나온 지 오래돼서 그냥 밑밥 한번 깔아봤습니다. 진짜 어떻게든 초록색, 빨간색을 많이 구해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도독이 빨간색, 초록색인 것도 준비해봤어요. 그래도 오도독 색이 물이 좀 들어서 얘는 좀 초록색같이 보이죠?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오늘은 2018년에 유행했던 슬라임들을 가져오는 시간이에요. 뻥이고요. <laughs> 슬라임이 너무 없더라고요. 두 번째는 치킨무 슬라임 되겠습니다. 이 치킨무도 한때 정말 헐, 문구점에서 이런 비주얼이 나왔다고? 라면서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느낌은 우리가 모두 예상하는 대로 엄청난 젤몬 느낌인데 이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무들이 좀 붙었어요. <laughs> 딱히 뭘 해줄 수가 없어서 이거는 바로 넣어줄게요. 세 번째는 변신구슬 치즈 슬라임인데요. 다른 슬라임들보다는 좀 잘 늘어나는 편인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이 폼 볼들을 넣어볼게요. 야, 우와, 정말 하나도 고정이 안 되네요. <laughs> 어쩜 이렇게 다 흘러내리는지. 이게 폼 볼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파츠들도 있는데 폼 볼들은 괜찮은데 파츠들은 만지면서 하나씩 막 떨어지거든요. 폼 볼도 별로 괜찮진 않으니까 그냥 넣어줄게요. 여러분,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laughs> 짠! 아이슬라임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빨간색, 초록색 준비해봤는데 인터넷으로 보니까 핑크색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이네, 빨간색. 그쵸, 여러분? 그쵸? 그렇죠? 맞죠? <laughs> 역시 거금을 투자한 만큼 정말 부드러운 느낌이 매우 인상적인 아이슬라임인데요. 조금 비싸도 이렇게 느낌 좋은 문구점 슬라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정말 좋아했던 아이슬라임 트윙클의 초록색인데 색깔 진짜 예쁘죠? 이게 완전 에메랄드빛 나가지고 색깔 진짜 예쁘거든요? 그때 아이슬라임 섞기 때 이후로 처음 구입해봤는데 여전히 문구점 슬라임 최고템은 아이슬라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역시나 2018년도를 뜨겁게 달궜던 바로 후르츠 슬라임인데요. 우와, 정말 촉감이 굳어있는 느낌? <laughs> 조금만 더 부드러워진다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섞어봅시다. 오, 잠깐만요. 아니, 반반 액괴 섞기인데 액괴는 보이지도 않네요. 정말 안타깝게도 액괴에서 빨간색을 찾지 못했는데요. 쓱쓱쓱쓱쓱. 진짜 액괴는 빨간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빨간색을 준비하지 못했는데 대신에 제가 이렇게 너무나도 예쁜 아이스액체몬 초록색과 쓱쓱쓱쓱 캔치젤몬 초록색을 준비해봤거든요. 사실 여러분, 빨간색 너무 많이 들어가면 별로 안 예뻐요. <laughs> 사실 초록색이 더 많이 들어가야 훨씬 더 예쁘거든요. 미안해요 여러분. 다음번엔 제가 어떻게든 구성을 맞춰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넣어줄게요. 와, 생각보다 양이 진짜 많은데 과연? 이렇게 해서 최대한 섞어봤는데요. 약간 개구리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초록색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인정. <laughs> 오늘도 글리세린은 한 통 다 넣어줄게요. 조금 풀어주겠습니다. 글리세린을 한 통 다 넣었더니 이렇게 이렇게 느낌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풀물 안 넣겠다는 건가요? 맞아요. <laughs> 아이, 거짓말이고요. 물풀물은 넣어주는데 대신에 오늘은 치젤은 사용하지 않을게요. 오늘 물풀물은 물 200ml, 물풀 100ml 해서 총 300ml인데요. 양이 많으니까 물을 나눠서 넣을게요. 똑똑. 달파파님, 뭔가 지금 허전한데요? 사실 제가 조물조물을 어제도 했고 오늘도 하기엔 좀 부담스럽네요. <laughs> 대신에 오늘은 조물 조물. 여러분, 전 분명히 조 하는 게 아니라 조, 조, I say 조, you say 조, 조, <laughs> 여러분, 제대로 따라하신 거 맞죠? 조, 조, 아니에요. 조, <laughs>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기포도 빼봤는데요. 흐르기 보여드리기 전에 댓글 보니까 이 위에 기포만 따로 만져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기포를 한번 만져볼게요. 근데 이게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처음 해본 거라 그렇게 막 소리가 우와 할 정도로 나진 않고 있는데요. 다음번에 조금 더 고민해보는 걸로 하고 흐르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가시죠.
미미미미미역.
칼슘이 풍부한 바다의 채소 미역.
미미미미미역.
아직도 국으로만 드시나요?
미미미미미역.
죽으로 간편하게.
미미미미미역.
아침에도 저녁에도 부담없이 달뚜기 달파미역죽으로 건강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해보세요.
미미미미미역.
달뚜기.
색이 꼭 미역 같기도 하고 뭐 예쁜 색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 개구리 알들이 있어가지고 좀 그래도 알록달록하니 괜찮다고는 말 못하겠네요. <laughs> 괜찮다고는 말 못하지만 아이슬라임이 들어있어서 진짜 느낌 좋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펼쳐보면 좀 예뻐요. 그쵸? 이렇게 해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3탄! 3, 3, 3탄! 빨간색 반, 초록색 반, 반반 액괴섞기 해봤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괜찮긴 한데 너무 개구리알이 튀어나와가지고 사실 좀 급 마무리합니다. 안녕!